안녕하세요, 벼자입니다. 오늘도 평소와 다름없이 코딱지나 발굴하던 중이었습니다.
벼자님, 오늘 시간 있으세요?
어? 친구 같은 건 없던 찐따 유튜버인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 게임 같이 go go.
주최자 미무 마린시티, 특징 갈매기 버튜버, 여성 여성 바로 승낙했습니다.
좋아요.
그렇게 들어온 게임.
그러면은 나 이거 나 파랑색 할 거야.
지금 제 얼굴이 어떻게 생겼죠? 안 보인다.
얼굴에
못생겼어요.
그건 알고 있는 사실이었어요.
못생겼어요.
저희 자기소개부터 할까요? 이쪽 키티부터 할까요? 키티부터 이렇게 해볼게요.
아, 예예.
보세요.
안녕하세요. 롤 유튜버 하는 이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데뷔 방송한 박마트입니다. <laughs>
와.
치지직 방송하고 있는 미모 마리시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게임을 해볼까요?
자. 뭐 하는 게임이죠, 이거?
이거 공포 게임이래요.
자. 무슨 컨셉인지 그런 거 설명 없나요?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저희?
여기 다음 단계 위에 써져 있잖아요. 다음 단계.
집에서 나가시오.
집에서 나가시오 써져 있.
첫 번째 미션은 가출이군요. 바로 갑시다. 자, 뭔 게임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간단하게 폐가 체험 유튜버가 되어 무서운 괴물을 촬영해 짭튜브에 업로드하여 목표 시청자 수에 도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유튜버에서 폐가 체험 유튜버 잠깐 체험해보겠습니다. 시작!
네요? 뭐야?
저희 카메라 어디 감 근데?
체질이 바뀌었어. 카메라 보는 사람.
나한테 있구나. 하하하. 뭐야.
오,
저희 잘못 온 것 같아요.
오, 뭐 있다. 뭐 있음, 뭐 있음. <laughs>
왜?
아, 비명소리 보소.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오요. 오는데요? 이거 잠깐, 이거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친구 위험한 친구인가?
시작하자마자 격하게 환영해 주신다.
야, 안 돼.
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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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날아간다.
누구야, 누가 희생할 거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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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누가 희생해서 누가 죽음?
날아간다.
누가 죽었어요?
저 어떡해요?
누가 죽음?
일단 구하러 가볼까요?
저희 원래 3명 아니었나요?
아, 그쵸 뭐.
가요 그냥?
어떤 끈적끈적한 게 날 납치했어.
오야.
뭐 일단 무사하네요.
있었구나. <laughs> 살아있으셨군요.
아까 원래 3명이라고 그랬는데 해명하세요.
아니 근데 아까 그 친구 뭐였어요? 어디 감 그 친구?
아, 진짜 누가 그랬냐.
그 민달팽이 같은 친구 어디 갔어요?
여기 뒤에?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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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자, 숭고한 희생으로 하고 저희는 갈 길 가죠. 저희 돈 벌어야 되니까.
저 뒤에 뭐야? 뒤에 뭐임? 뒤에 뭐임?
카메라 드실 분.
뒤에 뭐임? 또 뒤에 뭐임?
오,
오!
뒤에 뭐임?
카메라 줘, 카메라 줘.
근데 이거 어떻게 지금?
그 좌클릭 누르면은 그 빨간색 머시기 뜰걸요? LED가.
안 되는데요?
빨간색 팬티요?
배터리 다 달았나? 예? 팬티요?
오케이,
아, 저희 이거 필름을 다 썼네요. 저희 이거 어차피 필름이 없어가지고 안 찍히거든요? 돌아가야 될 듯.
그럼 저희 돌아가죠 그냥.
그쵸? 저희 두 분 그냥 여기 놀라고 남겨두고.
이거 사람 아마도 없으면 갈 수 있나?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안 들고 되네?
네, 가볼까요?
니마 문 열어. 니마 문 열라고.
가볼까요?
어?
아이.
빨리 닫아, 빨리 닫아.
네, 올라가죠, 올라가죠.
주세요.
올라가죠, 올라가죠. 아! 아, 이 사람 들었다!
<laughs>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눌렀어?
아니, 진짜 주고 와버리네.
아, 이거 어디에 업로드 해야 돼요?
아니, 뭐야, 어떻게 올라오셨지?
어디서 지지다는 소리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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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렸잖아.
누가 버렸어?
누구야, 누구야?
미무님 버렸어요.
버렸어! 아, 진짜 누가 버렸냐?
아, 당신이죠, 지금.
아우, 그냥, 누가 버렸.
얼굴 파란 사람, 이 사람.
여자님이죠! 아, 진짜!
아, 미무님이네, 이거.
모르겠네.
나 삐질 거야.
그런가?
아, 괜찮아요? 아, 저 사람 완전 나쁜 사람이네. 다음번엔 저희가 버리죠.
이거, 업로드 이거. CD 나왔어요, CD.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오.
어디서 보지?
뭐지?
방 안에, 집 안에 TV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저희의 첫 동영상.
아, 유튜버다.
별로.
일단 제가 먼저 나오네요.
우와.
아,
동영상!
오.
<laughs> 아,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오, 시청자 수 올라간다! 시청자 수 올라간다!
잘생겼네.
핫뚜, 핫뚜!
오.
죄송한데 거기 제 침대거든요?
자랑한 거 일기에 다 쓰고 자야지.
파란색 내 거!
아, 좋습니다. 자, 바로 갑시다잉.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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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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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네, 가보죠.
집으로 떠나겠습니다.
한 명 정도는 더 죽어도 될 것 같은. 가볼까요?
뭐라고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아, 이거요!
예, 뭐가.
아주 그냥 얼굴부터가 그냥 배신자상이야, 배신자상.
무슨 소리. <laughs> 얼굴을 그냥.
어?
안에 궁금한데.
그럼 떨어져봐요.
가보시죠.
가보죠. 잠만요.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여기 가만히.
카메라 다 썼다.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무슨 일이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뭐 괴물 나타났나?
나 갑자기 아래로 떨어졌어. 누가 위에 틀림없어.
누구지?
이거 귀신 아니야?
그런데?
귀신인가 봐.
괴물인데.
어떡하지?
야, 이거 진짜 무서운 무서운 곳이네, 여기. 자, 위에 뭐 있거든요? <laughs> 자, 갑시다.
아! 갑시다요. 그럼 역시 허그 사죠?
오. 온다.
50원?
어우, 로켓 배송이네.
어, 온다. 안아줘요.
좋아요!
어?
이게 뭐야?
뭐죠?
어떻게 안 와봐요. 아, 저리 가요.
사람이 않으면 하트가 뿅뿅.
저리 안 와요.
죄송한데 저를 그렇게 벌레 취급을 하시면은 <laughs> 이거 그냥 넘어뜨리는 거 아니야?
아, 나 뭐야, 나 퀴즈가 됐어.
태클 거는 거 같은데?
어?
뭔데, 이거 줘봐요. 나도 볼래요.
뭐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back hug 당하고 계신데?
아,
이게 뭐야?
<laughs>
진짜!
아니, 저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그 사심을 그렇게 흑심을 몰래.
아, 저리 가요!
와, 팔 벌리고.
어, 이거
와, 이 사람 이거 조심해야겠네.
네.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아씨!
저질. 아, 뭐 별거 없네요. 별거 없어.
별거 없어요?
별거 없음. 편하게 오세요.
네.
편하게. 자, 앞장서겠습니다.
예. 혹시 모르니까 걸리면.
와, 앞에, 앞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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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가보죠.
하나도 안 무섭다요.
왜
오,
<laughs> 야, 멋있다 멋있다.
오, 적나라한 숨소리.
재밌겠다 재밌겠다.
보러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요? 어디? 뭐야, 와, 갇혔다
뭐야?
오!
갇혔다.
저걸 찍었어야 되는데!
안돼. 퀴즈가 있는데요? 뭐지? 퀴즈인가?
오!
1분 20초 남았대요.
아니, 뭐 어째야 되는 거야?
오!
시한폭탄인가 봐요.
오, 그냥 죽이죠?
어?
와! 아이템 챙겨, 아이템.
오렌지색.
아, 저 보이는구나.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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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씨, 내가 맞았어.
같이 맞았는데?
아, 제발. 으어.
옆에서 이가라.
아이, 좋아요.
일어나세요.
5분만요. 오, 누가 귀에 바람 불어요.
일어나세요.
안 됐다.
그러다 목표 시청자 수에 도달하지 못하여 게임이 끝이 납니다.
어? You did not have one. 아니요.
죽었어.
아, 이러면 처음부터구나, 완전히.
왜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아, 좋습니다. 즐길 거 다 즐겼다.
아, 좋아요.
오늘의 댓글. 뼈자님 잘하시는 것 같아 부럽네요. 부럽죠? 당신도 열심히 하면 저처럼 될 수 있답니다. 머리 풀따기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벼자였습니다. 구독 까먹지 마시고.